이렇게 합시다. 이게 공원 채찍 그거 3연타만 맞는 거 나머지는 쏘를 맞는 거, 렘드한테 맞는 거 없어.
5, 4, 3, 2, 1.
이거 지금 먹으면 은신 풀리나? 안 풀리네.
3, 2, 1.
울트라 소울. 자, 밖으로.
자, 바깥. 자, 원위치, 원위치. 쭉 빼, 쭉.
안으로.
더 빼. 자, 안광.
안광.
안광 와요, 안광.
오노라 왕광. 아, 왕광. 안광.
안광, 안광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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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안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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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광. 안광. 안광.
아이고. 어떻게 빠져나갔네. 그 와중에 내가 탱 기술 맞았네? 이런.
어후 날탈 타는 게 어색하네.
자, 안광. 5, 4, 3, 2, 1, 안광. 네크로님 셰프.
됐죠? 안광 끝났죠?
3, 2, 1.
어둠.
자, 바닥. 자, 바깥.
나오고.
고핀.
샥.
안쪽. 체포.
안광 와요, 안광 와요, 안광.
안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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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광. 안광, 안광, 안광. 마련 지휘.
생성 먹고. 나 때리지 마라, 나쁜 놈들아.
아우, 왜 이렇게 다 올라와. 이미 올라왔는데. 자, 이제 네루비안.
끄르덩 끄르덩 끄르덩.
기다려라, 기만. 넌 구석에 깔지어다. 자, 일단 그만 쓰고요. 나오고요.
자, 다음 다이아. 좀 앞으로 더 빼. 오케이. 자, 탱.
아, 주사위 좀 더 안 떠주나?
3,
아, 속상하네.
1,
도발. 자, 이제 바닥이에요, 바닥.
어둠.
자, 쪽.
안쪽.
중간이겠죠?
나오고.
이 역삼부터.
짤.
점진님 지금 맞았지, 또. 공어쳤지. 그러니까 조심해. 앞으로 오지 마시라고. 그리고 다이아. 이거 쫄은 원딜만 딜. 공원아. 근딜은 램드만.
짤. 근데는 냄드만 때리래요. 어이, 난 줄 알았네. 깜짝아.
3, 2, 1,
지휘 한번 하나 더 주고.
어둠.
동행해. 페포.
밖으로. 대포 좋고.
가운데. 내륙엔 안 나왔어요. 잠깐. 자, 블러드. 자, 막패요, 막패, 막패. 동해 전부.
화이팅! 화이팅!
구슬만 잘 봐주고, 한 명 구슬 받아주고. 구슬. 눈치 보지 말고 다 밟아줘요. 정배대 다이아나 네모 쪽으로 오면 되겠네.
아! 이거 괜찮아, 한 마리. 내가 걸렸다.
옆에, 옆에.
내가 걸렸어, 내가 걸렸어.
자, 10초 남기고 좀 빠집시다.
구슬 저쪽에 땡겨주고.
뒤쪽으로 빠져야겠다. 5초 남기고 빠져야지.
헌터님 땡겨줘, 헌터님. 헌터님 땡겨줘.
5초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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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구슬 좀 계속 받아주고.
됐어. 정배병!
아, 구슬 좀 받아줘, 구슬 좀. 구슬 좀 봐.
나도 땡겨야 됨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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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.
나도 땡겨야 됨. 나도 때려줘.
탱이야, 탱이야, 탱이야.
나도 때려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3, 2, 1.
아프다. 아이고, 아이고, 잔인하다.
페포 주고.
잔인해, 잔인해.
페포 있으면 페포 줘요. 그 구슬 오면 법전이고 얼방이고 뭐든 밟아줘.
아이고, 잔인해.
죽더라도 밟아요.
휴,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.
바퍼. 구슬, 구슬. 오케이. 양꾼 들어갔어, 양꾼 들어갔어. 공간.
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. 3퍼. 됐다. 이건 잡는 각이다.
구슬, 구슬.
아, 끔찍하다.